다크엘프가 어떤 거냐면요. 일단은 지금 다른 게임에 비유를 하자면요. 다크엘프거든요. 클래스가, 잠깐 리니지 홈페이지 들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설명을 조금 해드리면은 그래도 기분이 좀, 그래도 지금 아 좀 다크엘프가 과연 뭐냐 이게 대체 뭔데 이렇게 지랄들이냐 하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요, 처음 나올 때 굉장히 처음 나올 때 굉장히 놀라야 됐던 게 막 칠 년 팔 년 동안 키운 캐릭을 다크엘프가 나오자마자 육 개월 만에 그 칠, 팔 년 키운 캐릭을 그냥 찌발라버렸단 말이에요. 그만큼 굉장히 세요. 피는 기사보다 좀 적어요. 피는 기사보다 적은데 은신술도 돼. 이게 좀 어쌔신 같은 거죠. 잠깐만요. 리니지 홈페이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리니지 같은 경우는 이제 클래스가 다섯 개 있죠. 어, 기사, 법사, 요정, 지금 나온 군주까지 다 네 개 나왔잖아요. 여기서 다크엘프랑 전사, 용기사, 환술사가 나오거든요. 그건 나중에 알면 되고. 파워북 보면은 여기 다크엘프, 다크엘프만 쳐봐도 뭐 다크엘프 무기 <clears throat> 그리고 따로 이 마을도 있고, 어 근데 이제 보통으로 말 다크엘프가 오십이면은 육십 기사까지는 잡을 수 있어요. 십 레벨까지는 커버할 수가 있었거든요. 리니지 원으로 따지면은. 그리고 마지막 그 파이널 번이로 다크엘프 스킬 피가 좀 작아요, 기사보다는. 어, 다크엘프 스킬? 스킬을 보면은 음, 스킬 배치 하도 오래된 게임이라 스킬을 치면 안 나오네. 음. 에... 음. 그치. 이게 근데 스턴이란 게 없어요. 한마디로 이게 궁극기가 없지. 한 번에 이제 기사처럼 스턴을 걸어서 죽이거나 전사처럼 데스페라도를 걸어서 죽이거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머가 있어요. Armor. Armor break. Armor break라고 있는데 궁인데 이것도 아머 브레이크라고. 이게 카운터, 기사의 counter barrier, barrier, 법, 마법사의 Disintegrate, 그리고 요정의 게일 같은 거예요. 흑요석이 두 개 들어가는데 흑요석은 이제 나중에 이제 마돌 같은 거예요. 마돌 같은 건데 이걸 보면 이제 육십 레벨에 습득하고 이제 팔 초 동안 데미지 오십팔 퍼센트 증가해. 우리가 이문투함을 맞으면은 오십 퍼센트 감소하잖아요. 이거는 팔 초 동안 그, 그 사람 맞은 사람이 오십팔 퍼센트 증가해요. 맞는 순간 그냥 뒤, 그러니까 다골 맞다가 이걸 맞으면은 그냥 죽어버린 경우가 있어요. 그냥 훅, 그냥 죽, 그냥 캔슬 맞은 느낌이야. 뮤, 예, 이문투함에서.
또 캔슬, 캔슬 당해도 지워지지가 않으니까. 맞으면 죽거든요. 찢어져 버려요 그냥. 그치, 이거 디버프인데 이거 좀 약간 비싼 거예요 이거는. 근데 기사로 만약에 본섭에서 구십짜리 기사와 구십짜리 다크엘프가 붙으면은 다크엘프가 이기거든요. 물론 카운터 매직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카운터 매직 잘 감아야죠. 그렇게 따지면 뭐 게일 들어가면은 뭐 기사들은 다 이기니까. 근데 이게 버프창이 안 떠. 모바일은 모르겠다. 이게 뜨을지 안 뜰지. 내가 지금 암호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거든. 리니지 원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막 게임하다가 그냥 뒤져버린 경우도 있거든요. 빠따는 최강이지. 검, 검타는 추, 최강이고. 그리고 몸빵이 좋아요. 어, 닷지. 닷지라고 있는데 이게 다크엘프 마법인데 기본 마법이에요. 이거 어떻게 따보면은 이제 다크엘프 격수의 이문투함이에요. 이걸 쓰면은 이제 백방, 방어구 백방 밑에는 초록색깔 닷지고 백방 위로는 황금 닷지거든요. 근거리 에피를 플러스 육십 효과를 주거든. 혼자 놀기, 혼자 용놀이 하기에는 다크엘프가 최고예요. 지금으로서는. 예. 피가, 피가 안, 피가 안 달아. 안 죽어, 안 죽어. 몸빵이 기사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근데 캔슬 당해도 다크엘프 안, 어, 닷지 안 지워져요. 그쵸? 그리고 닷지, 아머, 그리고 하나. 음, 그리고 이제 하나 스킬이 뭐 하나 있더라? 하나 뭐 하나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아, 더블, 더블. 이제 공격력. 공격력은 뭐, 더블, 더블 브레이크. 이것도 기본 마법인데, 더블 브레이크야, 이거는. 이걸 쓰면은요, 이제 다크엘프가 흑요석 하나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발동 확률이 사십오 레벨부터 오 레벨당 일 퍼센트씩 증가하거든요. 근데 착용한 무기 데미지 두 배 효과가 적용돼요. 자기가 물고, 무기를 들고 있으면은. 닷지에 뮴 받고 이걸 쓰면서 애들 썰고 썰자 하면은 또 따블이 또 이게 스킬이 검 터지면요, 따블이 터져. 따닥 따닥 이게 소리가 좋거든요. 그거 맞으면은 막 한 뭐 거짓말 조금 못해서 한 삼사백 달아요. 검이 좋으면은. 검이 좋으면은 따닥따닥 하면 삼사백 달기 때문에 이 빠지다가 죽는 경우도 있어요. 또 그냥 도망가다가 피 없는데 잠깐 도망가는 경우도 있잖아. 그래서 기사랑 다크엘프랑 지금 내 생각에는 스턴빨 좋은 무슨 유주나 막부나 머시나 이런 캐릭이랑 다크엘프 검 좋은 사람이랑 같이 댕기면요 그냥 쓸어버린다고 보면 돼. 같이.
그리고 hiding, 마지막으로 이제 hiding skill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mana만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삼십이 초 동안 내가 안 보여요. 쓰는 순간 그냥 슉 하면서 사라져버려요. 요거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아직 구현이. 내 생각에는 구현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지금 투명망토가 없기 때문에 안 보여요, 안 보여. 삼십 초 동안. 잘 써야지. 근데 인비지가 지금 마, 마법사도 지금 인비지가 없잖아. 버닝, 야, 버닝을 얘기 안 했네. 어, 버닝 어디 갔니? 이것도 기본 마법이에요. 쓸 게 많아. 어차피 이건 자동 게임이니까 스킬이 많다고 구, 걱정할 거 없어요. 그냥 알아서 쓰니까. 예. 요것도 이제 물리 데미지가 일 점 오 배 올라가요. 물리 데미지가. 이거랑 아머 브레이크 쓰면 그냥 존나 아파요, 그냥. 어. 컨트롤도 필요 없어, 이거는. 딜이 사기야, 딜. 몸빵도 좋고 딜이 좋아. 피가 좀 약간 적어. 극딜 캐릭이라고 보면 돼, 맞아. 여기서 마지막 파이널 번. 이게 한마디로 이제 철권 투 해보신 분 있어요? 거기에 요시미치라고 있는데 할복이라고. 자기의 피를 일 놔두고 내, 어, 피 일, 엠 일만 놔두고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기 마나에 데미지를 줘버려요. 할복하는 거야. 상대방한테 최후의 일격을 날리는 거지. 파이널 번. 아, 배우로 바뀌었구나. 이거는 이렇게 적용할지 아니면 옛날 이천 년대 초반으로 할지 모르겠어요. 요즘은 피 백으로 바뀌었는데, 원래 자기의 마나가 삼백 피 있으면은 파이널 번을 쓰면은 그 친구가 삼백, 상대방이 삼백 피를 달았거든요. 삼백 피가 빠졌었는데 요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렇지. 뭐 잠수 죽일 땐 짱이지. 마지막에 죽, 죽기 전에. 죽고 싶으면 저렇게 하지. 사냥할 때는 자동 사무실들이 지금 요정 키우고 법사 키우고 기사 키우는데, 중국이나 필리핀, 베트남 친구들 이거 나오는 순간 작업장들 다 판 엎어, 다 엎고 다 다크엘프예요. 댕파리들이 이제 사냥하긴 최적화예요. 이게 못 빨리 죽지, 몸빵 좋지, 돈 안 들어가지, 용기 안 먹지, 돈도 안 들어가. 사냥은 다크엘프야. 섀도우팽, 이거는 진짜 내가 사냥하고 싸우다가 정말 그 새끼는 이기고 싶어, 저 새끼는 이기고 싶어, 그럴 때 쓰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근거리 데미지가 플러스 오 올라가요. 데미지 오. 저 새끼는 꼭 이기고 싶다 할 때. 무슨 카시오페아 그런 거 먹을 때. 마나 관리가 어렵죠. 근데 리니지엠은 마나 관리가 뭐, 리니, 뭐 기사도 뭐 마나가 딸리진 않잖아. 마나 없어가지고 스턴 못 거는 경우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걸 다 쓰면은 엄청 좋죠. 그리고 서로 소개해드렸는데 이거를 보면은 근데 음, 단점이 있어요. 이거는 단점이 뭐냐면은 만피가 적고, 네? 만피가 적고 법사한테는 조금 취약할 수도 있어요. 마방이 안 되면은 렙 낮을 때. 근데 지금 리니지원 같은 경우는 다크엘프가 없으면은 사람을 못 죽여요. 아머가 없으면은. 그리고 이거는 다크엘프가 또 좋은 스킬이 있는 게 그 독 뭐지? 독 걸는 거 뭐야? 검에 독 바르는 거 뭡니까? 상대방 독 걸리게 하는 거. 그게 존나 짜증나요, 근데. Enchant Venom. Enchant Venom이 있는데 검에 독을 발라요. 무슨 인디언 무슨 어디 저 세렝게 아 베놈이란다. 어디 세렝게티 원주민 마냥. 베놈 어디 갔어? 베놈. 어씨, 왜 안 나오지? 아, 인챈트나 인챈트나 똑같은 건데. 검에 독을 검에 독을 걸어가지고 상대방한테 poison 중독을 걸어서 피를 달게 해요. 독 걸리면 피가 달잖아요. 또 좋아요. 또 싸울 때 쓸 거 많아요. 이거는 엄청 신경 쓰여요. 자꾸 내가 내 캐릭에 독이 들어가니까. 이제 검 만약에 사냥하거나 싸울 때는 굉장히 이점이 있죠. 음, 좋아. Dress Evasion. Dress Evasion 같은 경우도 좋죠. 이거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요정한테 싸울 때 기사한테는 요정 그 만났을 때 Solid Carriage입니까? 그거 쓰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야. 요거는 이제 원거리 회피, 원거리 회피 십팔 올라가요. 요정한테는 진짜 십팔이죠. 원거리 데미지 이제 회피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요정 만났을 때 이제 저거 evasion 쓴 다음에 싸우면 돼요. 확실히 덜 달아요. 솔킬 같은 거랑 똑같은 거 보시면 됩니다. 요정은 점점 족밥 되는 거지. 전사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전사는 뭐 다른 게임 또 대장 나올 때 나오겠죠.